오쥐, 나 여기 있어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. 어디 있을게? 아, 안녕하세요. 히든타올입니다. 네. 해요. 잠깐만, 무슨 미션을 하려고 여기로 왔어요? 이 미션이에요. 안에는 쥐들이 많아요. 그래서 조심히 갈 거예요. 위에도 있네. 오마. 살았네. 어디로 가면 될까? 여기로 올라가면 될 것 같다. 네, 계속 올라가서 애기를 한 마리만 구하고 다른 맵으로 가볼 거예요. 바로 스티커예요. 스티커를 찾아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 아이를 구하려고 이 쥐한테 주고 빠바바밤 빰 빔 빰 빠바밤 해. 자, 이제 일단 상점에서 뭐 파는지 한번 가볼게요. 살 돈도 없는데 말이죠. 어후. 레인보우식 하면 파네요. 미션도 뭘 하는지만 볼게요. 어? 플레인? 아, 할 건 진짜 자신 없는데. 진짜 이건 자신 없는데. 안 돼, 너무 떠나. 으앙, 안 돼, 내 비행기. 안 돼, 죽었어. 다시, 다시. 다도. 예. 우와. 으앙, 죽는당. 안 돼, 플레인 살아야 돼. 바닥에 닿으면 죽는 건가 보다. 다시. 야, 안 돼. 에이씨. 전 비행기에 아주 자신이 없거든요. 어제도 어려운 미션이 나오던데 오늘도 어려운 미션이 나오네. 아? 안 돼, 안 돼, 잠깐만. 여기에요. 여기서 이 세 개의 스티커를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빨리 봐봐. 저기 멋진 남자 둘이 있어.
관심 없. 가뿐광. 자, 첫 번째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요. 이 점프대가 있죠? 자, 봤죠? 그 선글라스 쓴 거북이. 이거 얻기가 힘드네. 하나는 저기 있거든요. 아니, 왜 자꾸 실패하는 건데? 다시, 다시. 아니면 지금 이럴 시간은 없으니까. 우와. 이거부터 히든 스티커 하운드. 히든 스티커를 얻었어요. 바로 시카가 물에 빠져있는 거죠. 스티커 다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하야. 얻었고요. 자, 세 번째는 베어리자를 얻으러 갈 거예요. 쓸데없이 계단을 만들 필요는 없죠. 오, 뿅. 재밌는 거 해야지. 에휴, 어우, 재밌어. 이럴 시간은 없고요. 한 여기쯤에 이렇게 베어리자를 구했습니다. 참 쉽죠. 그리고 그 분피 데저트 거기로 가가지고 또 얻어보도록 할게요. 보시다시피 아야, 여기 한 개랑 그리고 자, 대충 선글라스 쓴 곰돌이입니다. 한 개는 못 찾겠고요. 오! 자, 후, 아차, 어디 부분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여러분, 제가 뭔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여기? 아니네. 어떤 커다란 문 같은 곳이 있잖아요. 거기에 무슨 궁금한 게 있거든요. 아, 아이고. 여기 뿅. 일단 뭐 스티커 먼저. 아차차. 여기 보시면 여기에 스티커가 있습니다. 아니, 왜 그거 실패하지? 다시. 아, 다시, 다시. 이게 좀 어렵네. 됐습니다. Hidden sticker found. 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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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크. 어떤 문 같은 곳이 있거든요. 거기에 어떤 비밀의 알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고 뭐. 저기 있다. 뭐 고수분들도 다 여기 사이를 봤을 텐데, 여기 Easter egg 하면 그 알을 이렇게 보잖아요. 사막맵에 저런 알이 있네요. 그러면 또 다른 스티커를 또 한 개만 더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이 근처에 있었는데. 아, 저기 있다. 아, 여기 이쪽 사이를 이렇게 뻥 하시면 찾았습니다. 그 다음 스티커는 모르겠네요. 75, 78개네요. 저는 그냥 뽑는 걸 좋아해가지고 뭐 중복나면 말고. 이거. 아휴, 에픽 나오면 좋겠다. 막 에픽 나오면, 막 에픽 누르면 에픽 하던, 아니. 안녕. 우와, 됐다. 됐다, 됐다. 핫. 우와. 어? 안녕, 곰돌이. 예? 어? 왜 네가 날 <clears throat> 밟으려고 하고 있지? 하면서 같은 얼굴을 긁었고요. 뒤를 몰래 따라가 아니야, 친구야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몰래 뒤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가 빨리 가라고. 아, 잠깐. <laughs> 뒤를 돌아봤네요. 아저씨. 아저씨 몰래 뒤를 따라가 봐야지. 어딜 가나, 어딜 가나. 어? 무슨 도둑질을 하려고. 에이, 이번엔 저 여자 뒤를. 응, 어딨지? 헤헤. 누가 보면 스티커인 줄 알려나? 헤헤. 아이, 깜짝아. 나도 그냥 보통 곰돌이로 꾸미고 가야겠다. 후. 오, 얍. 피부. 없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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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음. <laughs> 하단, 해. 야, 내가 먼저 도착했으니까.
아, 왜 밀어? 내가 먼저 왔잖아. 엔딩 보러 가자. 아야. 아니야. 스티커만 보여주러 왔었어. 그럼 엔딩 보는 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. 그러면 안녕. 그럼 안녕.